와, 1차 짐이 이렇게나 많다니. 와, 이거는 전자기기. 와, 물놀이 짐만 이만큼. 와, 이만큼을 한 두세 번은 더 옮겨야 될 것 같은데. 하, 가방에 등에 짐 전자기기도 한 짐이고. 오케이, 그러면 기저귀 대신에 할머니 할아버지 캐리어 들어가면 딱 맞겠네. 전자기기는 여기 싹 들어갔고. 오케이. 내일 차가 나가야 되니까 이만큼 더 집어넣고 차 터지겠네. 와, 야반도주하는 줄 알겠네. 야, 간신히 운전만 할 수 있겠구만. 여기 인스턴트 팟도 있고. 여기는 이제 캐리어 2개 들어가면 딱 맞겠네. 아, 이제 3시간 뒤에 차량 탁송 기사님 오시고 이 마지막 캐리어를 썼습니다. 자, 이제 시아 옷이랑 아빠 옷은 끝. 이제 엄마 옷은 따로 준비하면 되고.
수영복 그 모델이 있었는데 잡지에 시아가 다리.
네.
아빠 최고. 그거 뭐야?
나비 어디서 나비?
나비.
우와!
코끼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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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끼리가 어딨더라? 코끼리가.
와, 드디어 다 실었다. 깔끔하구만. <laughs> 이거 어떻게 타야 되나? <laughs> 시야밖에 못하겠네 진짜.
혹시나 사고 나거나 그러면
와, 여기도. 우리 차가 떠나는 날 날씨가 아주 좋구나. <laughs> 아저씨처럼 걸어? <laughs> 굿바이. 잘 가라.
왜?
가기 전날 시아는 말짓을 하고 있습니다.
여보세요? 해?
할머니랑 전화해?
다시 전화해? 전화해서 뭐하게? 여보세요 하게?
전화.
할머니 주무시는데 코 자는데 할머니? 할머니 코 자.
저 자야 돼. 내일 출발해야 되는데 지금 밤 9시야.
할아버지도 코 자.